안녕하세요. 익투스 커뮤니티의 강현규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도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질문 읽어드릴게요. 사회에서 말하는 도덕과 교회에서 말하는 도덕이 어떻게 다른가요? 왜 세상에서 착하게 살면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하는 건가요? 네, 도덕법에 대해서 좀 고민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세상에서 말하는 도덕도 착하게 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짓말하지 말고 나쁜 일 하지 말고. 그리고 교회에서 말하는 도덕도 살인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그쵸? 착하게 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방법과 교회의 방법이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왜 세상에서 착하게 사는 사람은 천국 가지 못합니까? 이런 이야기잖아요. 근데 도덕적인 것과 천국에 간다라는 건 좀 다른 개념 같아요. 왜냐하면 천국에 간다라는 건 우리가 말하는 착하게 살아서 죄가 없어서 천국에 가는 거잖아요. 죄 없는 사람이 천국에 가는 건데, 문제는 착하게만 사는 것과 죄가 없다라는 말은 달라요. 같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어, 어떤 사람이 물건을 훔쳤어요. 물건을 훔쳐서 어, 판사 앞에 섰다고 해봅시다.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재판을 하는 과정에 이렇게 변론을 하는 거죠. 제가 물건을 훔친 건 맞지만 어, 봉사활동도 제가 천 시간 이상 했고, 제가 여기 어, 또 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백만 원 정도, 어, 천 불 정도 썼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한 일들, 착하게 산 일들을 있으니까 잘못한 거를 무죄로 해주세요. 여러분, 이거는 판사한테 먹히는 말이 아니죠. 참고는 할 수 있겠지만 죄가 없어지지 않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도덕적으로 사는 것이 어, 착하게 사는 방향성으로서는 아주 중요할 수 있지만 착하게 사는 방향성만 가지고 자신의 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간다고 말하잖아요. 어떻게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갑니까? 내가 죄가 있으니까 유죄 판결을 받기 때문에 천국에 못 가는 건데, 예수님이 죄의 값을, 우리가 져야 될 죄의 값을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죄의 값으로 우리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무죄 판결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원의 원리는 죄가 있느냐 없느냐의 개념이고요. 그 죄의 값을 대신 지불했다. 이걸 영어에서는 redeem 했다 그러죠. 그, 그 대속하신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는 구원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착하게만 산 문제, 더하기 빼기로 계산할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거는 착하게 사는 것만으로 되진 않는다는 거죠. 교회에서 말하는 어, 도덕은 우리가 착하게 살아서 천국 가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반응인 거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크리스찬들이 어, 세상의 도덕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도덕을 지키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자, 이야기의 정리가 되셨나요? 어, 또 다른 질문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